딱 봐도 노포 느낌 확 나죠. 오십 년이라는 세월을 짬뽕 하나로 예천을 통일한 곳입니다. 우리가 아는 그런 불맛의 짬뽕 아닙니다. 짬뽕 미식가들 여기 강추드립니다. 가게 안 세월의 흔적이 보이고요. 사람이 많아서 의자는 촬영하지 못했습니다. 메뉴판 정리해서 보시고요. 아니다, 그냥 짬뽕 드시면 됩니다. 원산지는 모두 국내산이었습니다. 긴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저기 주방에서 음식들 나오는데요. 우리 일행은 동생이 간짜장, 전 짬뽕을 주문했습니다. 면이 하얀 걸 봐서는 배달은 안 하겠더라고요. 짬뽕이 굉장히 매워 보였는데요. 그것도 아니었습니다. 드셔보실까요? 현지인 추천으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딱 봐도 매콤할 것 같고요. 면은 하얀색 면 배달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. 동생이 먹는 간짜장 맛 잠깐 볼게요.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간이 잘 배이네요. 간짜장은 짜지 않고 딱 좋아요. 현지에 계신 분한테 추천받기로는 딱 이야기거리가 될 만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어머니 근데 가게 몇 년 됐어요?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. 와우. 오십 년 된 가게. 음? 내용물들이 뭐 그렇게 많다, 튼실하다, 빵빵하다 이렇게 말은 못해요. 맛에서 추어탕 맛이 왜 나지? 그럼 추어탕 먹어봤나?
최근에 잘 안 먹어.
추어탕 맛이 살짝 나는데. 내용물 보겠습니다. 뭐 들어가 있는 거 다 똑같아. 오징어, 어묵, 그리고 뭐 파, 고기, 국물의 농도는 약간 기름진 국물이거든요. 그런데 이런, 이런 짬뽕에서 이런 특이한 맛이 날 줄이야. 추어탕 맛이 왜 나지? 향만 봐서는 되게 매울 줄 알았거든요. 그것도 아니에요. 짬뽕의 면은 탱글하지는 않은데 면에 국물 양념의 소스가 잘 묻어 있습니다. 오십 년 동안 만들어 온 맛의 비결, 감히 추어탕 짬뽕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.
감당할 수 있겠어?
먹어보면 이야기거리가 있는 게 또 좋기도 한데 오십 년 되신 가게에 이런 맛을 유지하고 있을 줄이야.
제가 이야기하는 걸 카메라 바로 뒤에서 사장님이 앉아서 다 듣고 계십니다. 여기 추천받아서 왔어요. 예천 분들. 맛이 되게 짬뽕인데 독특하다.
맛있다 그래요.
음.
면짬뽕 맛있다.
맛있어, 맛있어. 어디서든 딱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할 짬뽕 맛이에요. 불향이 강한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그냥 매운 것도 아니고 희한하네.
몇 개 달라는 사람은 고춧가루를 매운 걸 따로 줘요.
음.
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나 먹으면 되고.
몇 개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몇 개 해달라고 하면 그냥 고춧가루를 따로 주신다고 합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이 맛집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짬뽕집의 맛은 절대 기대하지 마시고요. 새로운 맛의 짬뽕입니다. 밥 비벼 먹을 거지. 밥을 말아먹지 않을 수가 없어. 추어탕 맛이 나니까 짬뽕국밥. 짬뽕 좋아하는 짬뽕 충들 많이 있잖아요. 일부러 맛있는 짬뽕집 찾아다니고 하잖아요. 그런 분들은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. 양은 뭐 여성분들 혼자 드시기 충분하고, 짬뽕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꽃배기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저처럼 밥 말아 먹는 거 좋아하시면 면을 먹고 그리고 밥까지 말아서 먹으면 딱 좋습니다. 짬뽕 먹으면 땀이 많이 나는데 오늘 땀도 안 나. 매운 향은 있는데 맵지 않다는 거지. 야, 순식간에 다 먹어치우네. 국내산 고춧가루를 쓰기 때문에 알싸리하지 않다고 합니다.
면은 좀 국내산.
들리시죠? 계속 자랑하고 계십니다. 열은 전부 다 국내산. 진짜 순식간에 다 먹었다. 아, 자부심이 자부심이 사장님 자부심이 굉장해. 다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정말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 늘 먹던 그 맛집의 불향 그런 짬뽕 아니고 추어탕 비슷한 맛에 남다른 짬뽕이니까 추천드립니다. 와보세요.